어, 이번에 찍을 영상은 유에스비 충전 포트를 매립을 시켜서 장착을 하려고 해요. 제가 원래 유에스비 포트 같은 그런 거를 이제 원래는 안 하려고 했는데 이제 여행을 가서 이제 피치 못하게 사용할 경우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뒤늦게라도 유에스비를 설치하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고, 여기 밑에 보이시는 이게 이제 준비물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설명을 하면 유에스비입니다. 이건 알리에서 육천에서 만 원 사이 유에스비 충전 포트고, 이제 이거는 압착기, 전기 이제 선을 압착하는 압착기고, 다용도 가위, 전기 테이프, 그리고 이제 이거는 그냥 일반 뭐 가전에 들어가는 그냥 선인데 그 잘랐어요. 쓸모없는 건데 잘라서 가져온 건데 이걸로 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제가 듀얼 혼을 이제 설치할 때도 이것을 이제 잘라가지고 썼는데 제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쓰던 것을 가져왔어요. 일반 가전에 쓰던 거. 일반적으로는 이제 오토바이에 들어가는 선의 굵기는 이제 영 점 칠오, 두께가 이제 영 점 칠오 정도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근데 얇더라고요. 이 이제 선, 전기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점 오예요. 일 점 오인데 일 점 오면은 두껍죠, 더. 일 점 오가 조금 더 두껍기 때문에, 어쨌든 넉넉하기 때문에 제가 이걸 가져왔고, 사실 영 점 칠오, 영 점 칠오도 이제 가능할 거예요. 근데 이제 두꺼운 걸 쓰는 게 어차피 더 안전빵이니까. 왜냐면 저는 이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전기선을 깔 때도 그렇고 피복을 벗길 때 동 이제 요 한 가닥 한 가닥을 건드려 가지고 조금 얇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부러 두꺼운 것을 가져왔어요. 그리고 일단 이 전기선 스펙을 보는 것 방법은 뭐 어떻게 보는 거냐면, 전기선마다 이렇게 영어로 이렇게 써져 있거든요. 얘는 지금 작게 써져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삼 곱하기 일 점 오 제곱밀리미터 이렇게 써져 있어요. 이게 그 스펙을 나타내는 건데, 삼 곱하기에서 삼은 어, 전기선이 안에 세 가닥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제 곱하기 하고 일 점 오, 그게 이제 이 전기선의 이 피복을 벗겼을 때 이 구리선의 두께를 나타내는 겁니다. 저는 일 점 오를 쓰는 겁니다. 이제 바로 제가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구 년식이기 때문에 요즘에 신형이랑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다 하고 나서 이십일 년식 신형도 제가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센터 protector는 제가 미리 떼놨어요. 그 상태에서 이제 이 카울이랑 카울, 이 카울과 이제 치마 카울을 다 뜯어야 되기 때문에 어, 치마 카울부터 먼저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카울 다 제거를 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앞에 치마 카울과 이제 앞에 방패 카울까지 다 뜯었습니다. 이게 다 이제 제가 듀얼 혼 작업을 배선을 해놓은 것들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키트박스에서 나오는 선들인데, 여기서 나온 선을 쓸 건데 이 부분을 따라서 일로 오면은 여기 지금 고무 튜브가 덮여있는 부분을 째면 여기 두 가지 선이 나와요. 그 중에서 이제 검정 색깔이랑 파란 색깔이랑 섞여 있는 선이 하나가 있습니다. 키온선 플러스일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같이 물려가지고 하면은 될 거예요. 지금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이 덮여있는 튜브를 이제 짤 때 안에 이제 피복이 입혀져 있는 선을 건드리지 않게 잘 만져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제가 지금 이 부분을 쬐어요. 검정색 빨간색 선이랑 검정색 파란색 선, 검정색 선에 파란색의 한 줄이 있는, 어쨌든 검정색 파란색 줄입니다. 이게 두 가지가 이렇게 튜브 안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 부분 중에서 이제 검정색 파란색 이 선을 키온선 플러스인데 이거를 점프를 할 거예요. 점프를 한다는 뜻은 뭐냐면 이 부분이 지금 하나로 이렇게 쭉 갔잖아요, 선이. 근데 여기를 잘라 가지고 자르면 이제 여기 한 장, 한 장이 되겠죠. 두 가닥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거 두 개는 그대로 있대 그 안에 이제 유에스비 단자를 하나를 더 그냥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그냥 얘가 이 전기선이 들어가는 길에 전기선이 그냥 낄 껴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점, 점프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점프를 해가지고 그 유에스비 이제 포트에 플러스를 여기다 넣고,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에 나오는 마이너스는 이제 차대에다가 연결하면 그렇게 이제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선을 제거를 했거든요. 이렇게 잘라가지고 피복을 벗겼어요. 근데 한 가지 난관에 봉착했는데 이 선이 넉넉하지가 않아서 너무 쪼여져 있어가지고 이거를 지금 점프를 하려고 해도 선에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따로 선을 연결하고 따로 연결해서 한 번 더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가져온 이 선이 있었죠. 이 선을 제가 이용을 할 겁니다. 자, 저 피복을 벗기는 걸 아까 전에 어떻게 했냐면 지금은 장-, 이만큼 정도만 필요하거든요. 자, 이게 피복 벗기는 그런 그 다용도 가위가 있으면 좋은데 이런 게 좀 익숙해가지고 저는 그냥 이런 가위로도 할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있으면 피복을 이렇게 살짝 스크래치를 내주는 겁니다. 그렇다고 엄청나게 세게 하면은 안에 구리선이 건드리면 이제 저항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에 살짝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스크래치를 내고 이 스크래치 낸 데에서 조금 더 가위를 조금 뒤로 갑니다. 그리고 가위를 이렇게 당겨요.
가위를 이렇게 당겨요. 그러면 이렇게 벗겨지거든요. 이렇게 벗겨지는데 저것도 똑같이 했어요. 근데 저렇게 얇은 선은 힘 조절을 진짜 극악으로 해야 되거든요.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왜냐면 저 선에 조금이라도 건들면은 이제 구리선이 스크래치가 나기 때문에, 그러면 저항이 생기고, 그러면 이제 전류, 전기 전달이 원활하게 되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런 부분을 최대한 잘해줘야 합니다. 이거는 제가 일부러 건드려도 되는 게 일부러 두꺼운 걸 가져왔잖아요, 선을. 그렇기 때문에 구리선을 조금 건드려서 구리선 하나가 잘려도 커브에 있는 선보다는 두껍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이거는 대충 해도 됩니다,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커브 본체에 있는 선을 만질 때 제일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할 거고, 그리고 여기다가는 이렇게 연결하면서 여기서 이, 이 두 가닥을 연결할 때 한 가닥을 더 빼서 이제 점프를 할 겁니다. 이 선을 이제 길게 쓸 건데 이거를 피복을 어떻게 벗기느냐. 집에서 쓰고 있는 커터칼을 가져오세요. 이렇게 이 커터칼이 있는데 여기서 커터칼을, 이 커터칼 날을 이렇게 조금만, 이 조금만 진짜 미세하게 조금만 이렇게 빼세요. 이렇게 뺐으면 여기서 이거를 이제 배를 가르는 겁니다. 자, 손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배를 가르면 쉽게 갈라지고 있죠. 이렇게 잘렸으면 이렇게 쭉 빼시면 돼요. 이렇게 안, 안 빠지면은 가위 칼질이 잘 안 된 거예요. 칼, 칼밥이 잘 안 먹은 거예요. 그럼 칼밥을 다시 한번 먹이면 돼요. 이게 지금 칼이 좀 날이 많이 상해가지고 잘 안 들어서 그런 것 같은데 다시 칼집을 낼게요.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빠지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파란 선을 여기서 피복을 벗기고 이제 아까 전에 건파 선이 이렇게 가면서 똑같이 가는데 그 사이에 얘가 낄개를 한 거죠. 그래서 얘 가닥이 하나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여기 가져온 유에스비 이 포트 플러스랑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마이너스는 또 여기서 제가 갈색깔을 따-, 가져올게요. 이 갈색깔 선으로 마이너스에다가 물리고 이제 차대에다가 물리면 그러면 작업이 끝입니다. 이쪽쯤에 와야 되니까 제가 그냥 선은 이 정도면 넉넉하니까 여기서 이거를 단자를 이제 물릴게요. 이 단자를 물려야 되는데, 자, 압착기로 자, 이렇게 끝났죠? 그럼 이제 이거를 여기 플러스니까 플러스에다가 이렇게 물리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됐죠? 마이너스에다가 꽂고 이렇게 해서 이 고정을 하기 위해서 치마카울을 이제 뚫어야 될 것 같아요. 위치를 잡아야겠죠? 자, 네, 제가 이걸 가져왔는데 한마드릴이에요. 이걸로 이제 뚫을 건데 맞는 구멍에 날이 없어요. 이런 걸로 작게 구멍을 뚫어가지고 구멍을 넓히는 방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걸로 뚫어가지고 이게 또 좀 두꺼운 건데 이거로는 두께는 터무니 부족하죠. 그래서 이걸로 뚫고 그 다음에 구멍을 넓혀야겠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보면 답이 나오겠지? 됐어. 네. 됐죠? 됐어. 가자. 자, 이거 준 거. 준 거 있거든요. 이렇게 조이면 끝. 시동을 걸고 여기 보면은 십일 점 오 볼트 정도 나오네요. 꽂고 핸드폰 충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꽂고 충전기를 네, 꼽았습니다. 꼽았고 조금 낮아지긴 했어요. 근데 충전은 일단 됩니다. 그리고 엑셀을 당겨 볼게요. 엑셀을 당기면 이제 십이 볼트가 넘어가는데, 엑셀을 안 당기고 있으면은 충전을 하지 않아도 십이 볼트가 조금 안 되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고, 자리가 여기가 막 외에는 제가 하기에 너무 어려울 것 같아 가지고 저는 여기를 선정을 했는데, 해보니까 여기로 오니까 요 옆에 요 뒤쪽에 너무 걸리는 게 많아 가지고 여기는 안 좋고 요쪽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일 년식 거를 할 때는 이쪽으로 다시 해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끝. 네, 핸들을 틀 때 간섭이 너무 생겨가지고 다시 뚫어가지고 여기로 다시 바꿨습니다. 여기가 어쩔 수 없지만 뚫려 있지만 뭐 비 들어가도 뭐 문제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두고 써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뚫으지 마시고 이쪽으로 뚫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이쪽에는 안에 핸들 돌아가는 부분 때문에 선들이 계속 움직이거든요. 근데 제가 그거를 인지를 못하고 일단 여기를 뚫어가지고 했는데 핸들 틀으니까 핸들 간섭이 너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아닌 것 같다 싶어가지고 다시 여기로 뚫어가지고 했습니다. 자, 똑같이 되죠?